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14호 태풍 난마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오늘 여기 사진을 하나 올려놓았는데, 여기 보시게 되면 일본 기상청에서 예상하고 있는 난마돌, 14호 태풍 난마돌이 규슈로 상륙해서 일본 열도를 타고 올라오고 있죠. 요 영상도 하나 올려놨습니다만, 지금 이 난마돌이, 14호 태풍 난마돌이 강력한 태풍이죠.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직접적으로 오진 않지만 태풍 영향권이 워낙 이게 넓기 때문에 우리나라 남부 일부 지방이라든가 부산에는 영향을 미칠 것 같은데요. 올해 들어서 발생한 태풍들은 대부분 보게 되면은 강수량이 어마무시합니다. 지금 이제 일본 남쪽 바다라든가 대만의 동쪽 바다, 그 다음 필리핀의 근해에 있는 이런 그 열대 저기압부에서 이제 태풍으로 발달되어 있죠. 그렇게 되면은 대부분이 수증기가 어마무시합니다. 그래서 요번에도 14호 태풍 난마돌이 일본 열도로 타고 올라가지만 그래도 우리나라 남부지방에는 태풍의 영향권이 들어있기 때문에 특히 비 피해, 강수량 조심하셔야 됩니다. 이번에 포항에서도 피해가 많이 났지만은 그냥 태풍이 우리나라로 오지 않는다 그래서 방심하지 마시고요. 남부지방에는 특히 강수량에 대해서는 조심하셔야 됩니다. 비가 어마무시하게 내리기 때문에 비 피해 조심하셔야 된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항상 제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